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jjam입니다. 많은 분들이 살균기를 사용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아기를 키우는 집이라면 살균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만큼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텐데요. 우리 일상생활에 있는 많은 것들을 살균하고 있지만 여러분, 공기도 살균하고 계신가요? 수많은 유해균들이 우리 손이나 우리 만지는 것 여러 가지 통해서 들어올 수 있지만 이 떠다니는 공기를 통해서도 우리 몸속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기까지 살균해야 우리가 더 안전하고 위생적이게 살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공기청정기가 아닌 공기살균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여기 있는 퓨리팟의 공기살균기 M1 플러스 모델이 될 텐데, 오늘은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퓨리팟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퓨리팟은 공기 살균기를 만드는 브랜드가 될 텐데요. 여기서 만든 브랜드는 펀딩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엄청나게 히트를 쳤습니다. 펀딩은 쉽게 말하면 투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제품을 정식 출시하기 전에 많은 분들에게 투자를 받아서 제품을 출시하는 방식을 펀딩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무려 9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엄청난 금액인데 웬만한 상품도 9억 원 달성하기 힘든데 엄청나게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 이유는 여기에 들어간 기술력 때문에 공기청정기가 아닌 공기살균기라는 새로운 개념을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들어간 기술은 세계 전자제품 박람회라고 불리는 CES에서 2019년, 2020년 2년 동안 기술 혁신상을 2년 연속으로 수상했습니다. 그렇다면 공기살균기가 도대체 어떤 거길래 이렇게 대단한가 궁금하시죠? 공기살균기가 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청정기가 아닌 공기살균기입니다. 그럼 둘의 차이가 어떤 거냐? 공기청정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필터가 들어간 제품이에요. 이 필터를 통해서 미세먼지라든지 황사, 꽃가루 같은 것들을 이 필터에서 걸러내주는 그런 기계를 공기청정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필터가 얼마나 촘촘하고 성능이 좋은지에 따라서 이 공기청정기의 성능이 완전하게 달라집니다. 또한 이 필터가 중요한 만큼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유지비가 반드시 발생하게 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공기살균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질을 걸러내준 게 아니라 들어온 유해균들을 죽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유해균을 죽이니까 바이러스나 우리 몸에 해로운 세균 같은 것들을 여기 안에서 다 처리해주게 됩니다. 게다가 이런 살균 작용뿐만 아니라 안에 들어가면은 탈취 작용까지 가능합니다. 살균과 탈취가 한 번에 된다는 뜻이 되겠죠. 또한 여기 안에는 필터가 없습니다. 필터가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특별하게 관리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쭉 사용하면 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완전히 다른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특별히 지금 보여드린 사진과 같이 여러분의 환경이 여기에 속한다면은 공기청정기보다는 이 공기살균기가 훨씬 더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둘 중에 어느 게 더 좋냐 라고 말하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완전 다른 제품이거든요.
공기청정은 먼지를 걸러주는 거고 공기살균은 유해균들을 제거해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 두 개를 같이 쓰면은 베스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이 제품은 외부 전원이 필요한 제품인데 뒤에 보면 이렇게 USB를 꽂는 부분이 있습니다. USB-C 타입으로 여러분들이 연결하실 수 있는데 동봉된 USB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면은 이렇게 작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위에 보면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작동할 수 있는데 한 번 누르면 1단, 한 번 더 누르면 2단, 세 번 누르면 3단, 이래서 강력한 바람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부에서 공기를 쫙 흡입하고 상부에서 공기를 배출하는 형태가 될 텐데요. 여기서 한 번만 더 눌러주게 된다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오토 모드가 되게 됩니다. 이러면은 현재 공기의 상태에 따라서 이 파워가 알아서 조절이 되는데요. 여러분 잠깐 보셨지만 여기 불빛이 바뀌는 것도 보셨죠? 이 불빛이 바뀜에 따라서 현재 공기 상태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내부에 별도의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휴대성은 조금 떨어진다는 특징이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부피가 작고 USB-C 타입으로 전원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용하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지금 소개드리는 이 M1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3.6평형까지 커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3.6평이라고 한다면 작은 방 정도의 크기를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사실 이런 작은 방에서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차가 되겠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리 커봤자 3.6평이 넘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있으면 차량 전체의 공기를 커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차량들이 공기청정 기능은 있습니다. 최근에 출시한 차량을 보면 아예 공기청정기가 들어간 차량들도 출시되고 있거든요. 하지만 공기 살균 기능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를 같이 사용한다면 여러분들이 계신 차 안의 공기를 훨씬 더 쾌적하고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차를 몰고 계신 분들은 한 번쯤 경험해 보실 게 바로 이 에어컨에서 나오는 꿉꿉한 냄새입니다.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그 필터에 곰팡이가 생겨서 특유의 냄새가 나기 마련이거든요. 물론 이 필터를 갈아주면 되겠지만 필터를 갈아도 해결되지 않을 때도 종종 있습니다. 게다가 만약에 이 차 안에서 음식을 먹게 된다면은 냄새가 정말 쉽게 잘 안 빠져요. 그럴 때 이렇게 퓨리팟 하나만 있으면 이 냄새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쾌적할 수 있겠죠. 특별히 아기나 노인같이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 이런 제품은 어떻게 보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퓨리팟 공기살균기 M1 플러스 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굉장히 작고 컴팩트한 사이즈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신 차 컵홀더에 끼워 놓으면 딱 맞는 크기라서 공간을 많이 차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퓨리팟 같은 경우에는 M1 플러스 모델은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다른 모델들은 조금 더 큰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퓨리팟 제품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런 제품들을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차량에 공기청정 기능이 있지만 사실 이게 완벽하다고 할 수 없어요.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다 보면 뭔가 이상한 냄새가 막 섞여 들어올 때도 있고 뭔가 좀 답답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퓨리팟 사용하다 보니까 물론 이게 한 번에 모든 냄새 확실하게 싹 제거해준다 이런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확실히 공기청정 기능 하나만으로 해결할 때보다 훨씬 더 쾌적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차량에 냄새가 나서 좀 답답하다, 난 좀 더 쾌적하게 사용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퓨리팟의 공기살균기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의 만족스러운 기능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잼이었습니다.